안녕하세요. 문화로 창업하다 북쇼 14회 박남규 교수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요번에 이제 새로 책을 하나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문화라는 주제로 조금은 무거울 수가 있는데 이런 문화를 통해서 한번 창업으로 풀어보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문화로 창업하다. 예, 좀 와닿으십니까? 영어로는 Startup with a Culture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제가 이 제목을 처음에 만들기 전에 원 제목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문화 창업 마케팅이라는 제목으로 해서 기존 강의가 있었는데요. 그 강의를 제가 이제 하면서 이렇게 정리한 결과물이 이 문화로 창업하다 이 주제로 해서 책을 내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조금 출간하게 된 배경을 한번 말씀드려보면 제가 이제 이 강의를 하면서 이 문화 창업 마케팅이라는 어떤 주제로 해서 강의를 하게 됐는데요. 거기서 나온 결과물을 이렇게 정리하면서 이 내용이 나오다 보니까 보시다시피 이렇게 한 14장에 걸쳐서 체계적으로 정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15주차 강의에서 8주차 그리고 15주차는 어떻게 보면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런 개념이 들어가다 보니까 거기에 맞춰서 똑같이 한번 제가 구성을 하다 보니까 여기에 8장이 빠져 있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의도적으로 이렇게 제외를 시켰고요. 그래서 큰 주제를 한번 말씀드려보면 이 문화를 중심으로 이렇게 창업을 하기 위해서 무엇부터 해야 될까? 그것을 보니까 처음에는 문화의 자체에 대해서 한번 설명할 필요성이 있고요. 그것이 1장에 이렇게 문화 창업 마케팅 개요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 문화를 지배하는 트렌드라는 게 이해가 필요한데요. 그 트렌드 중에 이 트렌드를 만드는 트렌드의 트렌드가 중요한데, 이러한 트렌드를 파생시키는 근본적인 큰 흐름의 파생 트렌드가 있는데 그게 우리는 메가 트렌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메가 트렌드를 저희 관점에서 재해석해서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를 제가 이제 정리를 했는데, 첫 번째가 지금 100세 시대라는 그런 인생이 있어서 70세가 100세로 됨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사회적 현상, 그거로 인해서 우리가 다양한 어떤 지금 현상이 일어나는데 대표적인 것이 지금 주거 문제입니다. 이러한 주거 문제가 결국은 100세 시대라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원인에 의해서 나왔다고 저는 설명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가 이 또 하나는 AI, 요즘 4차 산업혁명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분야에 실제로 로봇을 개발하면서 전문적으로 그쪽 분야에서 한 20년 정도를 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기술자의 관점에서 왜 이게 4차 산업혁명으로서 우리 문화에 영향을 미치는가, 거기에 대해서 제가 좀 심도 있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미래에 있을 트렌드로서 제가 예측을 했는데요. 그 마지막이 이 블록체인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 블록체인으로 인해서 우리의 그 지식 생태계가 어떻게 보호를 받고 앞으로 10년 후에는 우리가 어떤 잡을 가져야지 100세 시대에 연금으로서 또는 보험으로서 평생 직업을 가지면서 재밌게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한 게 여기 2장부터 4장까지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5장에서부터는 이 문화 컨텐츠를 그러면 어떻게 만들어야 될 건가, 거기에 대해서 이제 방법론적인 부분에 있어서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6장, 7장이 이제 퍼스널 브랜드와 창업 로드맵인데, 지금까지의 그 창업은 아이템 중심의 창업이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조금 다른 관점에서 제시하고 싶은 게, 이러한 창업 아이템을 만들기 전에 먼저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것을 이 퍼스널 브랜드로 저는 풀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각자 얼굴만큼이나 다양한 자신의 개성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분들 각자가 어떻습니까? 태어난 환경도 다르고, 그리고 또 살아온 경험도 다르고, 거기다가 여러분들은 대학은 대부분 나오셨을 겁니다. 그러므로 대학의 전공과 그리고 직장 경험, 그리고 여러분의 노력, 그리고 취미, 이러한 한 6가지 차원이 있는데, 이러한 차원에서만 봐도 사람들마다 다양한 어떻게 보면 포지셔닝, 전문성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를 찾아오신 분들 대부분이요, 할 게 없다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는 각자 한 20년 살아오신 분부터 어떻게 보면 50, 60까지 살아오신 분들은 각자 그만큼의 환경과 그런 자격과 노력과 취미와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의 그 얼굴만큼이나 다양한 포지셔닝을 가지고 그 중간 영역에서 자신의 키워드를 가지고 그것을 하나의 그 목적과 목표를 만들어내는 그런 목적이 이끄는 삶, 그런 것을 한번 살아보시면 그 분야에서 누구나 인정하는 그런 자신의 퍼스널 브랜드 기반의 창직이 먼저 되고요. 그리고 그 창직을 통해서 열심히 하다 보면 어떻습니까? 일이 많아지잖아요. 그럼 일이 많아지면 그 다음에는 그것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창업 아이템이 나온다는 게 저희 관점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이 6장과 7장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8장부터 이렇게 이제 10장까지 이렇게 나오는 거는 뭐냐면 여기서 9장이죠. 9장의 비즈니스 모델 수립인데요. 이게 어떤 식으로 그러면 창업 아이템을 만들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좀 심도 있게 제가 설명을 하려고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10장부터는 사업계획서 작성인데, 이 사업계획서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의 생각을 손끝에서 구현해서 시각화시키고 사람들한테 설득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다. 그래서 이 사업계획서가 마스터 플랜이 돼서 이 사업계획서를 만드는 과정에서 나의 아이템이 제대로 되어 있는가, 그러한 체크리스트 역할도 하게 되고요. 또 이걸 통해서 정부 지원 자금이라든지 아니면 투자 자금, 엔젤의 그 투자 자금 또는 VC의 자금, 이런 것들을 받을 수 있는 하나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업계획서가 있음으로 해서 사업 아이템이 구체화되는 그 과정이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제 사업계획서를 만들어 온 지가 한 30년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업계획서 분야에 있어서 제가 또 하나의 인사이트를 드리고자 하는 게 이 이제 10장에서의 사업계획서 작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11장은 뭐냐? 앞으로 이 지식 제조, 앞에서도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나의 그 퍼스널 브랜드를 가지고 어떻게 보면 세상에 지식은 많습니다. 그런데 그 지식에다가 자신의 그 브랜드 포지셔닝, 즉 퍼스널 브랜드 경험적인 것을 결합을 시키면 세상에 남들이 보지 못하는 다양한 관점을 제시하는 것이 저는 지식 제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은 다 있고요. 그리고 모든 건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결합을 시켜서 나만의 어떤 지식 소화기를 통해서 소화를 시켜서 그것을 세상에 다시 제조업에서 냈을 때 우리는 그걸 editology 또는 스토리텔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공감할 만한 그런 문화의 기반 안에서 그러한 새로운 관점의 그런 컨텐츠를 만들어냈을 때 평생 동안 자신의 그 지식 부동산, 이제 앞으로는 눈에 보이는 그 땅, 건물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미래에는요, 이 블록체인하고 결합이 되면 이 제 이름 박남규 하나가 새겨진 그런 지식이 부동산이 됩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평생 동안 내가 먹고 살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가 있고요. 거기다 덤으로 그러한 지식 기반의 어떤 창업 아이템이 많이 나와서 그 파생적인 어떻게 보면 비즈니스 모델이 되는 거죠. 어떻습니까? 행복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한 10년 동안 드림워커로 한번 살아보신다면 분명히 그러한 세상이 올 것이고, 저는 그래서 이제 여기 12장부터 14장까지는 이러한 로드맵을 뒷받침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조금은 기능적이고 역량 강화 이런 분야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필수 요소에 대해서 한번 선정해서 이렇게 기술을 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는 제가 상상하는 그런 세상 이상으로 급변하는 세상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리는 게, 제가 지금 나이가 50대인데요. 40대 제가 10년 전에 상상했던 것이 그대로 지금 이루어지는 걸 통해서 저는 저희 그 가설이 확신이 들고요. 그리고 또 10년 동안에 제 주변에 그런 분들을 많이 또 이제 성공 사례를 만들기 시작하는 초입에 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 확신이 들고, 저는 10년 전에는 제가 교수가 되리라고는 상상을 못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제 나름대로 저희 그 인생 경험과 환경과 이런 자격이나 학위 이런 것들이 포지셔닝이 되다 보니까 누군가가 인정을 해주고 제가 이렇게 교수가 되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앞으로 10년 후에 누구나 교수가 될 수가 있고, 또 누구나 평범한 사람들이 다른 사람 앞에서 나의 관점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이런 것들이 이제 설득력을 가지게 되고, 그런 것들이 요즘은 여러분들 스마트폰을 통해서 모든 게 기록이 됩니다. 그러므로 이 스마트폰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인플루언서가 될 수 있는 기회는 생각하기 나름인 거죠. 누구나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인플루언서로서 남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또 그런 소통 공감을 통해서 내가 하나의 그 팬덤 마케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인생의 주인공이 되었을 때 앞으로 지식 부동산을 많이 확보하셔서 성공적인 삶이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책을 내므로 해서 제가 이제 네이버에 브랜드 포지셔닝이 좀 됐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저에 대해서 인물 검색란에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러한 북쇼를 통해서 저는 이제 혁신이라는 걸 조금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 혁신은 어떤 거냐? 이때까지는 혁신이라는 거는 조금 다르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보면 뭐 파괴적 혁신, 파괴적 창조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저는 조금 문화 관점에서 말씀을 드려보면 여러분들이 지금 여러분의 생각을 지배하는 거는 생활 환경입니다. 그 환경이 저는 문화라고 생각하거든요. 누구나 공통적으로 생각하는 생각 방식과 그리고 그 무형의 생각 방식과 그리고 유형적으로 그런 생각의 습관의 결과물로서 양식이라든지 또는 유물이죠. 이런 것들이 생활, 주거, 양태 이런 것들이 문화인데, 이러한 문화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으면 어떻습니까? 새로운 관점을 제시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관점에 새로운 문화, new 문화를 제시를 하는 것을 저는 혁신이라고 보고요. 이 세상에 모든 것은 한때 다 혁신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지금 이 찍고 있는 카메라, 이것도 한때는 새로웠어요. 없는 게 나왔고 그 카메라를 통해서 우리는 생각의 방식이라든지 행동 양식이 변했지 않습니까? 지금 가장 우리한테 영향을 미치는 게 뭡니까? 스마트폰이죠. 개인이 가지고 있는 이 스마트폰이 우리의 생활 양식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스마트폰이 2010년도에 나왔고 그것들이 우리의 생활 방식을 바꾼 거죠. 지금은 집에 갈 때 택시를 탄다고 했을 때 택시를 어떻습니까? 스마트폰을 통해서 콜을 하고 예약된 택시를 타게 되지 않습니까? 이런 것 자체가 생각 방식이 완전 바뀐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혁신이라는 거는 결국은 외부 환경으로서 why와 내부 역량으로서의 그 how 관점에서의 효율, 이런 관점에서 봐서 효율과 효과가 가장 좋은 이 영역, 이 영역을 만들어내는 건데, 이러한 새로움을 만들어내는 영역을 봤더니 기존에는 효율이 좋으면 효과가 떨어지고요. 효율이 낮아지면 효과는 좋아요. 어떤 의미냐? 우리가 비용을 절약을 하면요, 싼 맛의 제품을 사듯이 효과가 떨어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비싼 돈을 지불을 하면 효과는 좋은데 비용이 많이 들죠. 그거는 효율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눈에 안 보이는 이런 어떻게 보면 영역인데 이것을 극복하고 효율과 효과를 다 잡는 혁신을 제시하는데 그게 뭐냐? 지금까지는 어떻게 보면 경제 논리였죠. 그러다 보니까 유형의 어떤 돈을 투자해서 거기에서 뭔가 효과를 찾는데 이제는 상상력이 중요한 겁니다. 새로운 관점을 제시한다면 충분히 이런 혁신 영역에서 뭐든 제시할 수 있다는 게 저희 혁신 관점이고, 이게 고객이 원하는 가치가 되면 이게 굉장히 파급 효과가 있는 거죠. 그리고 새로운 가치를, 즉 새로운 행태라든지 생각 방식을 제시했을 때 누구나 그것을 소통 공감에 의해서 공감을 하게 되면 그게 하나의 파괴적 혁신으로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 된다는 게 이 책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100세 시대, 그리고 4차 산업혁명, 그리고 블록체인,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미래를 예측할 수 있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 70세에서 100세로 이렇게 넘어감으로 인해서 어때요? 모든 생각이 100세에 맞춰지다 보니까 여기에다 0.7을 곱하면 70세죠. 그러면 지금 여러분이 혹시 나이가 37.5세라면 지금 37.5세가 옛날에 26세하고 정신연령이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지금 통계청에서도 35세 기준으로 지금 결혼을 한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이 나이 때 결혼을 하면 어떨까요? 이런 상황이 발생합니다. 노산이 되죠. 그러면 어떻습니까? 마음은 젊은데 몸이 못 따라가 주다 보니까 양가 부모가 결혼을 하면 한 가정을 이루고 그리고 아기를 한 명 놓게 됩니다. 실제로 지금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요. 지금 0.9명을 부부 한 가구에 0.9명의 출산율을 봅니다. 그럼 어떨까요? 인구는 줄어드는데 왜 주택난이 이렇게 나올까요? 이 이유입니다. 뭐냐면 한 사람의 1인 가구가 예전에 한 200만 가구에서 불과 한 15년 사이에 지금 현재 2017년 기준으로 567만 가구고요. 근데 지금 현재 2000년 현재 700만 가구입니다. 즉 1인 가구가 늘어난다는 것은 어떻습니까? 작은 집이 수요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러한 작은 집에 살다 보니까 사람들은 갑갑하죠. 그러니까 그 파생적으로 어디에 갑니까? 사랑방 구실을 하는 카페에 모이는 그런 어떻게 보면 또 오픈 공간이 또 필요하고, 거기는 단순히 커피를 마시는 그런 컨셉이 아니고 거기서 하루를 보내고요. 그러니까 잠만 그런 작은 어떤 공간에서 자는 그런 형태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4차 산업혁명에서 또 한 가지는 이 스마트폰이라는 게 예전에는 그냥 통신 기능만 있었는데 2010년도에 애플 아이폰이 나옴으로 인해서 어떻습니까? 내 손 안에 PC. 저 예전에는 이런 컴퓨터가 따로 있고 스마트폰 대신 이런 피처폰이 따로 있어서 통신 기능이 분리가 됐는데 이게 내 손 안에 들어오다 보니까 어때요? 지금은 프로그램에 따라서 모든 게 다 구현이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하드웨어 종속적이었다면 지금 소프트웨어 종속적이다. 이것을 우린 다른 말로 플랫폼 비즈니스라고 합니다. 즉 스마트폰 안에 모든 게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제는 앱만 개발하면, 컨텐츠만 개발하면 어떻습니까? 비즈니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여기에 제가 이제 이렇게 로봇을 개발을 했던 내용들인데, 여기 보면 이제 뭐 에버 로봇이라든지 노래하는 로봇, 그 다음에 여기 휴보 로봇, 그 다음에 여기는 세로피라고 과천과학기술관에 가면 이런 제가 개발했던 로봇이 지금 춤을 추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로봇들을 2010년 전에 제가 개발했을 때는 문제가 뭐냐면 하드웨어적으로 만들어 놨는데 이게 효용 가치가 없었습니다. 어떤 의미냐? 컨텐츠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만들어 놓고 사장이 되고, 이 당시에 가장 킬러 어플리케이션은 뭐냐? 청소용 로봇, 삼성, LG 이런 대기업에서 만든 청소용 로봇 외에는 킬러 어플리케이션이 없었는데요. 지금은 어떠냐? 여기에 이 스마트폰이 결합이 되니까 하등의 아주 그냥 이런 단순한 로봇도 커뮤니케이션이 되고요. 인공지능이 있다 보니까 사물인식이 되다 보니까 어때요? 재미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4차 산업혁명의 핵심은 뭐냐면 이 스마트폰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보면 부가가치가 생산되는 그런 게 하나의 또 트렌드가 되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중소기업 기술 로드맵을 2016년도에 로봇 분야를 제가 450페이지짜리 이런 걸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제가 산업기술에 대한 어떤 혜안이 좀 생겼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마지막에 이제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이 책에서 사업계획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사업계획서를 만든 핵심은 크게 외부 환경으로서 부분, 그 다음에 내부 역량으로서 사람기술 자본 마케팅 관점에서 부분, 그 다음에 이게 결합이 돼서 고객 가치 what 관점에서 4P나 또는 7P 이런 이론적인 부분을 제가 이제 조금 여러분의 관점에서 쉽게 초보자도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러한 관점에서 이렇게 제가 후반부에 이제 기술을 하였습니다. 근데 요걸 보면 조금 느끼는 게 있습니까? 요 부분이 효율이고요. 요 부분이 효과고, 그래서 효율과 효과를 제시하는 가장 최우선의 해야 될 게 이게 전략적 툴인데 이걸 우리는 SWOT 분석이라고 하고요. 여기서 보면 비즈니스 모델의 표현 방식이 우리가 전문적으로 말하는 그 마케팅 믹스라는 게 있습니다. Product, price, place, promotion. 요 관점에서 비즈니스 모델을 표현을 하는데 이건 제조업에 쓰이는 거고요. 그런데 지식 서비스업은 거기다 3P가 더 추가가 됩니다. Physical Evidence, People, Process. 그래서 이 부분이 7P로 해서 고객 가치를 제안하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여러분들한테 이제 제가 후반부에 책에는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이 짧은 시간에 많은 것을 제가 설명은 못하겠고, 그렇지만은 이 문화로 창업하다 이 북쇼 14회를 통해서 제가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